아버지의 발소리가 현관문을 닫는 순간 나는 칼을 쥐었다. 그것은 부엌에서 가져온 가장 날카로운 식칼이었고 손잡이가 내 손바닥에 스며드는 피가 아니라 땀으로 미끄러워질 정도로 떨리고 있었다. 스텝맘이 웃으며 다가올 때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오늘 내가 끝장날 차례야. 그녀의 손이 내 어깨를 스치자 나는 칼을 더 세게 쥐었다. 하지만 아직 때가 아니었다. 이 함정은 단순한 칼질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가 나에게 한 모든 모욕, 모든 상처를 되갚아줄 완벽한 계획이었다. 그녀가 모르는 사이에 나는 이미 모든 걸 녹화하고 있었다. 그날 아침 아버지가 출장 가방을 챙기며 나에게 말했다. 지은아, 이번에도 엄마랑 잘 지내. 내가 금요일에 돌아올게, 엄마. 그 단어는 내 가슴에 가시처럼 박혔다. 아버지의 두 번째 아내, 이소연. 그녀는 결혼한 지 겨우 삼 년 만에 우리 집을 지옥으로 만들었다. 아버지는 그녀를 지별의 상처를 치유해준 천사라고 불렀지만 나에게 그녀는 악마였다. 아버지가 집을 비우는 날마다 그녀의 본 모습이 드러났다. 처음에는 작은 모욕이었다. 내 엄마처럼 게으른 애가 어디 있니? 라고 속삭이듯 말하던 그 목소리. 하지만 점점 그것은 폭력으로 변했다. 물건을 던지고 머리채를 잡아당기고 심지어 벽에 내 머리를 찢는 일까지. 나는 스물두 살 대학생 지은. 더 이상 아이가 아니었다. 하지만 아버지 앞에서는 모든 걸 참아야 했다. 왜냐하면 그녀는 완벽한 연기자였으니까. 지은이가 요즘 예민해요, 오빠. 스트레스 때문인가 봐요. 그녀의 그 미소, 그 눈물 흘리는 연기는 아버지를 완전히 홀렸다. 오늘은 그녀의 마흔 번째 생일. 아버지가 특별히 출장을 앞당겨 떠난 날, 그녀는 아침에 나에게 말했다. 오늘 내가 케이크 만들어줄래? 우리 둘이서 특별한 날을 보내자. 그 말 속에 숨겨진 독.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네, 엄마. 제가 준비할게요. 하지만 내 머릿속에는 이미 계획이 세워져 있었다. 지난 한 달 동안 나는 그녀의 모든 비밀을 파헤쳤다. 그녀가 아버지의 돈을 빼돌리고 옛 연인과 몰래 만나고 심지어 나의 진짜 어머니의 죽음에 연루된 증거까지. 어머니는 십 년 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아버지는 그걸 우연이라고 믿었지만 나는 최근 어머니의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다. 거기에는 이소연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그 여자가 오빠를 노리고 있어? 조심해. 어머니의 직감은 맞았다. 이소연은 아버지의 회사 상사였고 어머니의 사고 직후 아버지에게 접근했다.
나는 부엌에서 케이크를 만들며 스마트폰을 테이블 아래에 고정했다. 카메라가 그녀의 모든 행동을 포착할 준비가 됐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녀가 들어왔다. 검은 드레스 차림으로 생일 선물을 기대하는 듯한 미소. 지은아, 냄새가 좋네. 내가 만든 거야. 나는 등을 돌린 채 대답했다. 네, 특별히요. 앉아서 기다리세요. 그녀가 의자에 앉자 나는 케이크를 자르며 속으로 세었다. 삼, 이, 일. 생일 축하해요. 엄마. 나는 접시에 케이크를 올려 그녀 앞에 놓았다. 그녀가 포크를 들자 나는 물었다. 엄마, 어머니 일기장에 왜 당신 이름이 나와 있나요? 그녀의 손이 멈췄다. 눈동자가 흔들렸다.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내 나는 핸드폰을 꺼내 재생 버튼을 눌렀다. 스피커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지난주 아버지 출장 중에 녹음한 대화. 네, 그 사고. 내가 브레이크 오일에 손을 댔어? 그 여자가 방해가 되니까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 이게 뭐야? 지은아, 너, 나는 차갑게 웃었다. 이게 시작이에요. 당신이 나한테 한 짓, 어머니한테 한 짓, 오늘 다 끝내줄게요. 그녀가 벌떡 일어났다. 미친년. 내가 뭘 안다고. 그녀의 손이 내 뺨을 때리려 했지만 나는 피했다. 칼은 아직 필요 없었다. 이 함정은 법정에서 그녀를 무너뜨릴 증거였다. 나는 문을 잠그고 경찰에 신고 버튼을 눌렀다. 여보세요. 제게 위협이 들어요. 주소는 그녀가 달려들었다. 죽여버릴 거야. 그 순간 나는 칼을 들었다. 하지만 찌르지 않았다. 대신 그녀의 팔을 베었다. 피가 흘렀다. 그녀가 비명을 지르며 주저앉았다. 미안해요, 엄마. 이건 공정한 대가예요. 경찰이 도착하기까지 십 분. 그 시간 동안 그녀는 울부짖었다. 오빠가 알면 너 혼날 거야. 나 없으면 너도 끝장이야. 나는 그녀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아버지는 이미 알아요. 제가 모든 걸 보여드렸어요. 당신의 연인, 돈, 그리고 어머니의 죽음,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이 무너지는 걸 보니 효과가 있었다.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문이 열리고 경찰이 들어왔다. 여기서 무슨 일이야? 나는 침착하게 말했다. 제 스텝맘이 저를 공격했어요. 증거는 여기 있어요.
그날 밤 아버지가 전화로 울었다. 지은아, 미안해. 내가 눈치채지 못했어. 나는 대답했다. 괜찮아요, 아빠. 이제 끝났어요. 하지만 끝난 건 아니었다. 이건 시작이었다. 그녀의 재판, 그녀의 과거, 그리고 나의 상처. 복수는 칼 한 자루가 아니라 진실의 칼날이었다. 재판 첫째 날, 법정은 숨막힐 듯한 긴장으로 가득 찼다. 서울중앙지방법원, 그 차가운 대리석 바닥 위에서 나는 증인석에 앉아 있었다. 이소연은 변호사 옆에 앉아 여전히 그 가련한 피해자 연기를 하고 있었다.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지만 나를 노려보는 그 시선은 여전했다. 내가 어떻게 감히. 그녀의 속삭임이 들려왔다. 나는 무시했다. 내 손에는 어머니의 일기장 복사본이 쥐어져 있었다. 검사는 나를 불렀다. 피고인이 당신의 어머니 사망 사건에 연루되었다고 믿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십 년 전 어머니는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하지만 일기장에 적힌 대로 피고인은 아버지의 회사 동료였고 어머니의 차 브레이크를 조작한 증거가 있어요. 최근 제가 발견한 녹음과 이메일입니다. 법정에 웅성거림이 일었다. 변호사가 반박했다. 증거의 진위성은 의심스럽습니다. 피해자. 아니, 피고인은 단순히 오해입니다. 하지만 나는 이미 모든 걸 준비했다. 유에스비를 건네자 화면에 그녀의 대화가 재생됐다. 그 여자 없애면 오빠는 내 거야. 이 그녀의 목소리, 그 차가운 웃음. 재판 내내 내 머릿속은 과거로 돌아갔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결혼은 로맨틱했다. 강남의 작은 아파트에서 나는 그들의 사랑을 지켜봤다. 어머니는 선생님이었고 아버지는 중소기업 사장. 하지만 이소연이 등장한 후 모든 게 변했다. 그녀는 아버지의 비서로 들어와 어머니의 병을 이용해 접근했다. 어머니가 암 진단을 받은 직후 사고가 났다. 아버지는 슬픔에 빠져 그녀를 받아들였다. 결혼식 날 나는 열두 살. 그녀가 내 뺨을 꼬집으며 속삭였다. 이제 내 엄마 자리가 내 거야? 아버지 출장 중 그녀의 학대는 점점 심해졌다. 고등학교 때 나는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다. 그녀가 소문냈다. 그 집딸이 정신 이상이래. 친구들이 멀어졌고 나는 집에 갇혔다. 대학 입학 후에도 그녀는 내 장학금을 빼돌렸다. 내 공부에 쓸 돈. 내가 관리할게. 아버지는 믿었다. 소연이가 내 편이야. 그 믿음이 나를 미치게 만들었다.
재판 중간 휴식, 아버지가 나를 안았다. 지은아, 내가 고생 많았어. 내가 바보였어. 그의 눈물은 진심이었다. 하지만 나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아빠, 왜 그녀를 믿으셨어요? 어머니의 죽음도 그는 고개를 저었다. 나도 이제 알았어. 그녀가 내 회사 돈을 훔쳤다는 것도. 오백억 원 그녀의 연인과 함께 도주 계획까지. 법정이 재개됐다. 그녀의 증언. 저는 무죄예요. 그 애가 날 함정에 빠뜨렸어요. 그녀의 눈물이 쏟아졌다. 배심원들이 동요했다. 하지만 내가 증언할 차례. 이건 함정이 아니에요. 당신이 나에게 한 폭력, 녹화됐어요. 영상이 재생됐다. 그녀가 나를 때리고 물건을 던지는 장면? 법정이 소란스러워졌다. 판사가 말했다. 피고인에게 불리한 증거가 충분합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나는 창밖을 봤다. 한강의 불빛이 반짝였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공허했다. 어머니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다. 이제 쉬세요, 엄마. 하지만 그녀의 그림자는 여전했다. 다음 재판에서 그녀의 과거가 드러날 터였다. 두 번째 재판은 그녀의 연인을 끌어들였다. 박준호, 그녀의 옛 상사이자 연인. 사십 대 중반, 매끈한 양복 차림으로 법정에 섰다. 이소연과 저는 단순한 친구였습니다. 그의 말은 거짓이었다. 내가 해킹한 그의 이메일, 그녀와의 미래, 돈 세탁 계획. 검사가 물었다. 피고인이 당신에게 보낸 돈의 출처는? 그는 땀을 흘렸다. 개인 대출. 하지만 증거가 쏟아졌다. 은행 기록, 호텔 씨씨티비. 내 삶은 재판으로 뒤덮였다. 대학 수업을 쉬고 매일 법정에. 친구들은 너 미쳤어. 왜 그렇게 파고들어? 라고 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이건 어머니를 위한 것이었다. 밤마다 악몽. 그녀의 손이 내 목을 조르는 꿈. 깨어나면 나는 일기를 썼다. 오늘 그녀의 눈빛이 무너졌다. 하지만 내 안의 분노는 더 커진다. 아버지는 변했다. 그는 그녀의 물건을 치우고 나와 함께 상담을 받았다. 지은아, 내가 용서할 수 있으면. 나는 웃었다. 용서. 그건 그녀의 몫이에요. 하지만 속으로는 갈등했다. 복수는 나를 자유롭게 할까? 아니면 더 깊은 구렁으로?
재판 중 그녀가 나를 보며 속삭였다. 내가 이겨도 너는 영원히 외로울 거야. 이 그 말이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맞았다. 아버지조차 그녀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다음 증인, 어머니의 친구. 소연이가 사고 직전 차를 만진 걸 봤어요. 법정이 들끓었다. 그녀의 변호사가 항변했지만 판사는 증인 신뢰도가 높다고 했다. 휴식 시간, 그녀가 나에게 다가왔다. 제발, 증언 거둬. 내가 다 갚을게 돈. 나는 코웃음 쳤다. 당신이 빼돌린 내 장학금? 그게 다예요. 그녀의 눈에 공포가 스쳤다. 너 정말 끝까지 할 거야? 그날 나는 결정했다. 끝까지. 어머니의 죽음 재수사 신청. 법원이 승인했다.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이 미친 경비가 그녀를 끌어냈다. 집에 돌아와 나는 한강 다리를 걸었다. 바람이 차가웠다. 이게 끝인가? 아니, 아직. 그녀의 재판은 삼 개월 더, 그리고 나의 치유는 그보다 길었다. 세 번째 재판, 어머니 사망 재수사 결과가 나왔다. 법의학 보고서, 브레이크 오일 조작 흔적. 그녀의 지문이 법정은 충격에 빠졌다. 피고인, 당신의 범죄가 확인됐습니다. 판사의 목소리. 그녀는 울부짖었다. 아니에요. 누군가 함정이에요. 하지만 증거는 철저했다. 나의 녹화, 증인, 디지털 흔적. 이제 그녀의 과거가 파헤쳐졌다. 그녀는 사기 전과자였다. 첫 결혼에서 남편을 버리고 돈을 훔쳤다. 아버지는 몰랐다. 소연아가 왜 그의 절망. 나는 안심시켰다. 아빠, 이제 깨달으셨어요. 하지만 내 안에 어둠이 커졌다. 친구 하나가 배신했다. 그녀의 지시로 나를 감시한 거였다. 미안, 돈이, 그 배신이 나를 더 고립시켰다. 밤에 나는 칼을 쥐고 거울을 봤다. 이게 복수인가, 아니면 나의 파괴. 재판 중간, 그녀의 연인이 증언. 소연이가 모든 걸 계획했어요. 나도 속았어요. 그는 그녀를 팔아넘겼다. 그녀의 눈빛이 나에게 향했다. 너 때문에. 다 잃었어. 나는 속으로 웃었다. 당신이 먼저 잃게 했어요.
고조되는 긴장. 그녀의 자살 시도. 병원에서 나는 방문했다. 왜 안 죽어요? 그게 제일 쉬운 길인데 그녀가 속삭였다. 너도 후회할 거야? 가족은 산산조각 날 테니까. 그 말이 현실이 됐다. 아버지가 쓰러졌다. 스트레스로 심장마비. 병실에서 나는 울었다. 아빠, 미안해요. 이 복수가 그는 손을 잡았다. 아니, 지은아. 내 덕에 진실을 알았어. 계속해. 재판 재개. 그녀의 유죄. 하지만 항소. 끝이 보이지 않았다. 내 삶은 멈췄다. 대학. 포기. 일. 불가능. 오직 복수. 항소 재판. 그녀는 새로운 변호사를 고용했다. 유명 로펌. 증거 조작 주장. 하지만 나는 더 파고들었다. 그녀의 은밀한 계좌, 해외 도주 계획. 해커 친구 도움으로. 이게 마지막이야, 지은아. 법정에서 그녀의 미소. 내가 아무리 해도 나는 이겨. 하지만 영상이 재생됐다. 그녀의 자백. 네, 내가 했어. 그 여자 죽인 거. 법정이 얼어붙었다. 배심원들이 눈물을 흘렸다. 내 증언. 그녀는 나를 괴롭혔어요. 매일 아버지 없는 집에서. 이건 단순 학대가 아니에요. 살인입니다. 목소리가 떨렸다. 하지만 강했다. 판결, 무기징역. 그녀가 무너졌다. 지은아. 제발. 나는 돌아섰다. 공평해요. 아버지가 퇴원했다. 우리는 새 집으로. 하지만 상처는 깊었다. 나는 상담소 갔다. 복수는 자유로웠나요? 선생님 물음. 아니요. 하지만 필요했어요. 일 년 후 나는 졸업했다. 아버지와 작은 카페 열었다. 그녀의 소식. 감옥에서 자살 시도 반복. 하지만 살아. 나의 승리. 어머니 묘소에서 나는 말했다. 끝났어요. 엄마. 바람이 불었다. 평화. 하지만 때때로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 너도 외로울 거야. 맞다. 하지만 이제 나는 선택한다. 용서. 아니. 잊음. 삶은 계속. 복수의 대가로 잃은 것들, 하지만 얻은 진실. 그게 내 이야기.